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 중국어 차근차근 배워보는 니하오와 발음을 배워요. 기초지식 시작할게요. CFL이라고도 그러죠. Chinese as a Foreign Language죠. 외국어로서의 중국어예요. 중국어는 외국어죠. 그렇죠? 외국어로서의 중국어에서 중요시되는 것은 지식과 기능입니다. 그러면 중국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5가지 지식이 있어요. 발음, 단어, 문법, 한자, 문화. 이 5가지 지식이 있어야 중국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쉽게 그리고 정확하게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이 5가지가요. 자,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다라고 하냐면은 발음이에요. 왜 그러냐? 중국어에는 성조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이 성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고 중국어를 포기하는 거죠. 이 성조라는 건요, 음의 높낮이를 통해서 뜻을 구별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음의 발음을 조금 잘못했다고 했다, 지읒을 쌍지읒으로 발음했다고 해가지고 중국 애들이 못 알아듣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일성을 이성으로 발음했다 그러면 못 알아들어요. 아, 그거 좀 옆으로 폭넓게 이해해서 알아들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안 해요. 우리는 외국인들이 나 밥 먹었어요, 나 팝 먹었어요 그래도 알아듣는데 중국에서는 성조가 틀리면 전혀 못 알아듣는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단어죠. 중국 정부에서는 8200개 정도를 알아야 고급 중국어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단어는 한 2000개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웬만한 거는 다 커버가 돼요. 그 다음에 문법, 우리 지금 HSK 3급에서 6급 문제까지 풀어가는 데 있어서 나오는 거죠. 사실은 공식이 있어요. 간단한 공식 알고 있으면 되죠. 중국 교육부에서는 외국인들이 알아야 할 문법 사항이 1122개라고 하는데 이것도 우리들이 알아야 할 게 한 200개 정도는 되면 돼요. 우리 상용한자 1800개라고 그러는데요. 중국에서는 500자를 기본자라고 그래요. 500자를 모르면 문맹이라고 그러죠. 이 한자, 발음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괴로워하는 부분이 이 한자인데요. 우리처럼 정자를 쓰는 게 아니라 약자를 쓰죠. 그 약자를 중국 사람들은 뭐라고 불러요? 简化字, 간화자라고 부르죠. 간체자라고 부르는 거 틀리다고 얘기했었어요. 여러분들 Q&A 파트 보면 나와요. 그 다음에 문화예요. 쉽게 예를 들게요. 우리가 결혼식, 친구 결혼식에 축의금을 줄 때 무슨 색 봉투를 써요? 흰색 봉투를 쓰죠. 중국에서는 흰색은 슬픈 일, 애사에 쓰는 거예요. 중국에서는 결혼식에는 빨간색 봉투를 써야죠. 이게 문화 충격인 거예요. 이 5가지 지식을 고루 갖추고 있으면은 4가지 기능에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듣고, 말하고, 읽고, 쓰기. 听, 说, 读, 写.
자, 듣기와 읽기는 남의 의견을 듣는 거죠. 남의 의견을 보는 거죠. 그렇죠? 귀와 눈으로 보는 건데, 쓰기와 말하기는 입과 내 손으로 얘기하는 거, 즉 나의 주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남의 얘기도 잘 들어야겠지만 내 얘기도 잘 말하고 내 얘기도 잘 써야 돼요. 이 중에 어느 게 어렵냐? 사실은 말하기와 쓰기가 어렵죠. 그런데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듣기예요. 많은 친구들이 듣기를 등한시하는데요. 외국인들을 위한 중국어 교육에서는 듣기와 읽기를 1대1의 비율로 수업을 하라고 해요. 왜? 귀가 뚫려야 말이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서 10개월 있는 다음에 태어나서 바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니죠. 빠르면 1년, 늦으면 2년 사이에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엄마 아빠의 말을 들어요. 그래서 귀가 트여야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한자를 알아야 읽고 쓸 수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중국어 초기에 주의할 네 가지 기능 중에 첫 번째 기능은 듣기다. 끊임없이 들어라. 다른 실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BTS의 노래를 좋아한다고 그래가지고 따라 부른다고 그런다면요, 여러분들 악보 사가지고 보고 공부하는 친구가 몇이나 돼요? 그냥 듣고 흥얼거리는 거죠. 그러다가 그 노래를 따라 부를 수 있고 노래방에 가서 내가 그 노래를 부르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중국어 듣기도 그냥 들으세요. 오가면서 듣고 지하철 속에서 듣고 듣다 보면은 몸에 익어요. 이거를 습득이라고 그래요. 중국어 교육 영화에서 몸으로 듣는 거예요. 그런데 학습을 하려고 그러면은요, 이건 이제 성인들이 배우는 거죠. 성인들이 중국어를 배울 때는 학습을 한다고 그러죠. 어린애들이 중국 가서 몸으로 직접 배우는 건 습득이라고 그러죠. 학습을 하게 되면 조금 어색하긴 어색해요. 그래서 기본을 알고 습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드라마를 봐도 되고, 뭐 중드를 봐도 되고, 영화를 봐도 되고, 노래를 들어도 되고, 계속 들어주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주의하세요. 세 살 버릇 어디까지 간다는 속담처럼 학습 초기에 잘못된 발음 교육, 어음 교육을 바로잡기는 무척 힘이 들어요. 5분 만에 끝내주는 중국어 발음 불가능하죠. 물론 교육자는 5분 만에 끝낼 수 있어요. 근데 학습자는 5분 만에 중국어 발음이 끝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높이뛰기 선수 우상혁 선수가 2m 35까지 뛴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상혁 선수가 2m를 뛰는 건 5분 안에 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2m를 5분 안에 뛸 수 있을까요? 높이 뛰기를 못 뛰어요. 차근차근 50cm, 60cm, 70cm, 80cm, 1m 그래가지고 차근차근 모여야, 공력이 모여야 2m를 뛸 수가 있는 거예요. 선생이 25분 만에 중국어 발음 끝낼 수 있죠. 그럼 학습자는, 학생은요, 25분 만에 중국어 발음이 끝나요? 아까 중국어 뭐라고 그랬어요? 외국어예요. 외국어가 25분 만에 끝나는 외국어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한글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음 외우는데 25분 만에 외웠어요? 어렸을 때? 여러분들 구구단 외우는데 25분 만에 외웠어요? 불가능한 얘기예요. 일주일 만에 끝내주는 중국어 문법이요? 사기예요. 가르치는 사람은 일주일 만에 끝낼 수 있죠. 배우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일주일 만에 못 배워요. 여러분들 우리말 배운 지 20년 정도 됐을 건데 아무리 못 배워, 했다고 해도 여러분들 우리말 맞춤법 다 맞게 쓸 수 있어요? 띄어쓰기 잘할 수 있어요? 표준 발음 100% 맞게 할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단기간에 끝내준다는 거는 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바로 잡기가 무척 힘이 든다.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걸어라. 학습에는 왕도가 없다는 말이 있죠. 편한 길 없어요. 여러분들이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자, 중국어의 명칭을 우리는 중국어라고 부르는데요. 중국은 지역에 따라 명칭을 달리하고 있어요. 중국에서는 보통화, 혹은 현대 한위, 현대한어라고 하고 있고, 대만에서는 고어위라고 하고 있고, 외국에 있는 화교들은 화위라고도 하고 있죠. 자, 보통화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보통은 보편적인, 공통의 뜻으로서 보통화는 보편적인 말, 공통의 말을 지칭하는 것이다. 왜 한위라고 안 그러느냐? 56개 민족으로 이루어진 중국이기 때문에 한위라고 그러면 한족의 말이라고 해서 나머지 55개 민족에서 약간의 따돌림을 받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한이란 말을 안 쓰는 거예요. 그럼 보통화의 정의는 뭐냐? 북경 어음을 표준어음으로 한다. 북경말이 다 표준말이라 아니라는 거예요. 기본적인 어음이 북경 어음을 표준어음으로 하고, 그 다음에 기초방언으로 북방말을 기초방언으로 하는 거예요. 즉 어휘를 북방말에서 따왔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북방이라는 거는 장강을 해서 위쪽을 북이라고 그러고 아래쪽을 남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상해는 남방이에요. 산동이나 사천은 북방이에요. 여러분들 산동 가서 산동 사투리 들으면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사천은 더욱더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거기에 있는 단어들을 기초 방언, 단어로 썼다는 거죠. 그 다음에 모범적인 현대 백화문 저작을 문법 규범으로 삼고 있다. 즉 문법의 규범을 어떤 걸 잡고 있냐? 유명한 아주 모범적인 현대백화문 저작을 문법의 정의를 잡는 데 쓴다는 거예요. 그러면 노신이 아주 유명한 중국의 문학가인데 노신의 작품이 모두 다 문법의 규범에 들어가느냐? 아니에요. 모범적이라는 단서를 들고 있죠. 노신도 문법에 틀린 말을 할 수가 있으니까 노신의 말이라고 다 문법에 맞다는 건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북경어, 북방말, 모범적인 현대백화말을 삼고 있는 것이 보통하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돼요. 단어 중국어를 정통 북경어라고 하는데요. 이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북경어, 상해어 대부분 이때는 중국어로 화가 붙죠. 어라고 붙는 건 다른 나라의 언어, 국가의 언어를 어라고 부르고 르위, 한위, 한국어, 일본어 이런 식으로요. 상하이화, 광동화 이런 말들은 베이징화 이런 말들은 토, 즉 사투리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통 북경어를 배운다는 건 뭘 배우게 되겠다는 거냐? 정통 북경 사투리를 배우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표준어는 보통화예요. 혼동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중국의 보통화와 대만의国语는 사회적 문화적 배경적으로 어휘, 발음, 발음기호 등에서 차이를 두고 있어요. 자, 우리말도 우리 한국에서는 표준어라고 그러죠. 북한에서는요, 문화어라고 그래요. 그러면 중국에서는요, 조선어라고 그러죠. 어휘, 발음, 발음 기호는 뭐 저기 표음 문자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약간씩 틀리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발음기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고 넘어갑시다. 왜? 자음이나 모음을 할 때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입술이에요. 윗입술, 아랫입술, 윗이빨, 아랫이빨. 자, 그 다음에 요 3번이 이빨 뒤에요. 바로 윗 뒤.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4번이 여러분들 혀 올려보세요. 여기 딱딱한 부분이죠. 경구개라고 그래요. 커피 뜨거운 거 마셨을 때 까지는 부분이에요. 스트로 빨대로 확 먹었을 때 까지는 부분이에요. 뜨거워져서. 어떤 부분인지 확인하고 싶으면 까진 다음에 된장국을 먹어보면 쓰린 부분이 경구개예요. 그 다음에 더 집어넣으면 말랑말랑한 부분이 있어요. 이게 연구개예요. 그 다음에 6번이 목젖이죠. 그 다음에 9번이 혀끝, 설첨이라고 하는 거, 혓바닥, 그 다음에 혀뿌리, 그 다음에 이게 목구멍이죠. 성대, 기관, 우리 호흡기관이죠. 그 다음에 식도, 일로 밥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걸 전부 다 구강이라고 그래요. 전부를. 그리고 이 콧소리 나는 비강과 콧구멍이 있어요. 중요한 부분이요. 이 부분, 3번 부분과 4번 부분, 그리고 9번, 10번이 여러분들 기억해 두면 돼요. 물론 입술 소리야 바로 입술을 붙여다 띄는 거니까 알죠. 기억해 두세요. 자, 중국어 성조 또 얘기할 거예요. 자음에서도 얘기하고 모음에서도 얘기하고 성조에서도 또 얘기할 거예요. 제일 힘들어니까 그래요. 제1성, 제2성, 제3성, 제4성이라고 불러요. 이걸 그냥 쉽게 우리는 1성, 2성, 3성, 4성이라고 부르죠. 혹은 조금 더 어렵게 얘기하면 평성, 상성, 거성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거는 일성이니까 인핑, 일성이니까 인핑이라고 그래요. 얘는 이성이니까 양, 양이 이성이죠. 양핑이라고 그래요. 얘는 삼성이니까 상성이라고 안 그래요? 삼성으로 읽어줘야 돼요. 상성. 얘는 취성, 거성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평상, 거의. 옛날에는 입성이 있었는데 지금 중국어에는 입성이 없다. 우리말에는 입성이 살아있다고 그랬어요. 자, 일성은 이렇게 표시해요. 고평조라고 그러죠. 높고 평탄한 소리예요. 평탄함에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줘야 돼요. 흔들리면 안 돼요. 이성은 이렇게 표시해요. 가운데서 올라가는 소리예요. 올라간다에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줘야 돼요. 삼성은 이렇게 표시하죠. 강 내려갔다가 올라가요. 강성, 이건 두 개 다 기억을 해줘. 내려갔다가 올라간다. 사성은 쭉 내려가죠. 그래서 전강조라고 그래요. 전부 다 내려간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다시 일성 봅시다. 이게 5도 표기법이에요. 도레미파솔이라고 보면 돼요. 5도에서 5도로 가는 게 제1성이에요. 아까 고평조랬죠. 높고 평탄한 소리예요. 솔에서 솔로 이어지는 발음이에요. 중간에 바이브레이션이 생기면 안 돼요. 자, 잘 보세요. 쭉 가져야 돼요. 비행기가 흔들리면 위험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요. 감기 들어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입 벌리게 한 후 스틱으로 혀를 누르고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들한테. 아, 해보세요. 그러죠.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그러죠. 아, 안 그러죠. 아, 하는 게 바로 일성이에요. 성조부호는 평탄한 모습, 그냥 이렇게 쭉 긋는다. 어디 위에? 모음 위에 붙는다. 어떤 모음 위에? 입을 크게 벌리는 모음 위에 붙는다는 거예요. 일성은 이비인후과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스틱으로 여러분들 혀 누르고 아 해보세요 할 때 아 라고 기억하면 돼요.
이성은 3에서 올라가요. 그래서 중승조라고 그랬죠. 3에서 올라가는 소리죠. 이건 좀 1에서 올라가는데 그냥 3에서 올라간다고 봅시다. 쭉 올라가는 소리예요. 미에서 솔로 이어지는 발음이에요. 중간에서 꼭대기로 올라가는 상승조의 톤으로 우리말의 반문조인 응? 과 같아요. 그래서 뒷부분을 좀 높게 들어준다는 기분으로 발음하면 돼요. 응? 하고 되물을 때 쓰는 거죠. 반문조요. 삼성은 강승조라고 그랬죠. 내려갔다 올라간다고 그랬죠. 2, 1, 4예요. 레, 도, 파죠. 쉽게 얘기해서. 우리말의 감탄조에 응, 그랬어? 응, 이와 같은 거예요. 앞음절을 조금 길게 끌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삼성의 표시는 모음 위에 이렇게 표시를 하죠. 근데 삼성은요, 나중에 뒤에서 다시 얘기했지만 반삼성이 있고 삼성과 삼성이 만날 때는 이성으로 변한다 해가지고 삼성을 제대로 내는 경우가 드물어요. 맨 끝에 쓰이거나 혼자 쓰였을 때 삼성을 제대로 내죠. 사성은요, 전강조라고 그랬어요. 솔에서 도로 떨어지는 소리예요. 하강하는 모습이 느껴져야지 돼요. 그러니까 조금 늦은 속도로 잡아 끌어야죠. 여러분들 1, 2, 3, 4성 하면은요, 이성이 어렵다고 하는데 제일 어려운 게 사성이에요. 우리말에 내과, 외과 할 때 이 과 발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성조부호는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 중국어 성조요, 여러분들이 감 잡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DNA 속에는요, 성조가 있어요. 거짓말 같죠? 훈민정음 봅시다. 아까 평상거입이라고 그랬죠? 입성, 거성 다 있어요, 우리말에. 은역에 한 점을 더하면 맛 높은 소리요. 그렇죠? 점이 둘이면 상성이요, 점이 없으면 뿅성이요. 훈민정음에 이미 우리말에도 성조가 있었다는 거죠. 입성은 중국어에서 없어졌고 평성, 상성, 거성은 중국어에도 그대로 있고 우리말에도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들 차근차근 5분 안에 25분 안에 절대 안 끝나요. 여러분들이 듣고 연습하면서 우리 자음, 모음, 성모, 운모라고 그러죠. 그리고 성조, 그리고 우리 국외음화, 자음자변, 모음, 동화 이런 것처럼 중국어가 변하는, 발음이 변하는 음변까지 시간을 갖고 여유를 갖고 한 발 한 발 걸어가 봅시다.
극복하실 수 있어요. 이겨내실 수 있어요. 2m 35 절대 하루 만에 못 뛰어요. 꼭 기억해 두세요. 수고들 하셨어요. 如果您还没有订阅的话呢，请帮我订阅一下，谢谢大家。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Q&A에서 답해 드릴게요.